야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소리 다 들린다고. 자기장 개꿀인데요? 꿀도 이런 꿀은 없다. 아이씨. 이거 1등 못하면 왕님 저한테 배필, 아니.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1등 못할 것 같은데, 나?
A few moments later.
야, 잠깐만, 한 팀 남았어. 나 욕한다.
에요.
욕해.
에요.
에.
뭔 소리지?
오지마. 얘들아, 그냥 니들끼리 밖에서 죽으면 안 되겠니?
말이 되는 소리를 해! 개소리 집어쳐!
어, 뭐야.
자기장 뭐야, 씨. 자기장 뭐야? 오케이, 애들 막 던지고 난리 났죠, 지금? 난리 났죠?
서로 다 다른 팀 아니에요? 그럼 저희가 유리한 건데?
자, 죽었다.
어?
저기 있죠, 저기 있죠. 한 명 봤죠? 한 명 지금 봤죠? 이쪽 뛴다, 이쪽 뛴다. 여기 뛴다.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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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team kill! Team kill 뭐야! 아! 아, 씨! 야!
아,
팀 킬 뭐냐고! 아! 아, 짜증나! 가온아. 너 이 새끼 말 없는 거 봐. 상대방이 준 것도 아니고 내가 진짜.
배필 구매.
아, 잠깐만. 아, 너 열받아, 지금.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, 이거. 아.
유튜브가? 오케이.
<laughs> 야.